안녕하십니까. 검단신도시 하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불로동, 음, 불로동 소식을 전할까 합니다. 음, 불로동에 현대아파트가 들어온다 란 제목으로 음, 제 블로그에 또 올린 내용입니다. 현대아파트 위치가 어디냐면 넓은 사진으로 볼까요? 현대아파트가 들어올 부지가 여기입니다. 불로 제이 공구 이지구 쪽인데요. 여기가 삼부아파트 백두 연진 뒤편입니다. 금호 동성기준 월드 신명 한일 동부아파트 불로동, 불로동입니다. 여기가 이제 검단신도시 이 단계, 이 단계 쪽입니다. 위치는 현대아파트, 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가 들어올 부지는 화살표 방향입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죠, 여기. 지난번에 이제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 뭐 군부대와 협의를 통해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했다는 소식을 전했던 토지입니다. 이번에 환지 토지가 매각, 매각이 된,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대힐스테이트, 현대힐스테이트가 유력하다고 합니다. 저희도 이제 뭐 건설사의 부탁으로 이 토지 매입을 예, 지주분들과 추진도 하고 진행도 했었는데 저희보다 발빠른 시행사에서 먼저 매입을 했습니다. 이 토지는 한 오백삼십만 원, 오백삼십만 원에 평당했고요. 올 구월, 구월 중에 잔금을 치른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내년쯤, 내년쯤 이제 토지 환지 내부적 거래가 됐으니까 사역 승낙 개추해서 내년쯤 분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원주민분들이 이 토지 때문에 이십 년간 많은 고생을 했는데 이제 해결이 됐고요. 약 한 칠백이십 세대 정도 됩니다. 칠백이십 세대. 평당 천이백에서 천삼백만 원대 분양할 예정이고 내년 하반기쯤 될 것 같습니다. 팔십사 기준으로 보면 사억 오천에서 사억 칠천, 사억 오천에서 사억 칠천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백두 아파트, 연진 아파트 뒤편. 그리고 총 하면 여기 이제 연립도 들어오고 다가구 들어오면 총 천백오십칠 세대 정도 됩니다. 약 이천구백 명의 인구를 수용하고 녹지시설, 뭐 주차장, 어린이공원들이 들어옵니다. 음, 지금 보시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이제 현대, 현대힐스테이트가 들어올 부지고, 요게 이제 근린, 근린생활시설 부지입니다. 토지. 그리고 요게 요 토지가 이제 단독 주택이나 이제 다가구, 다가구 주택들이 들어올 겁니다. 이게 공원이고요. 이런데 이제 종교시설이나 이제 주차장 부지입니다. 여기가. 다시 이 사진으로 보시면 검단신도시 바로 인근입니다. 검단시 여기가 이제 기존의 삼보 아파트, 뭐 백두 연진 바로 뒤편에 있는 토지고요. 금호, 동성, 기룬, 한일, 동부, 월드 대립, 불로동입니다. 중에스 클래스가 여기 들어오고 중에스 클래스가 한 천사백삼십 세대 정도 됩니다. 여기 호수공원이고 여기가 백삼역사 중심 상업지구 제일풍경채가 오백구십오 세대, 육백 세대 되고요. 여기가 삼보 아파트 전, 여기가 이제 알씨쓰리 주상복합입니다. 여기가 이제 불로 대강, 대강 로제비앙, 그리고 여기가 금강펜테리움, 금강펜테리움도 한 구백 세대 이상 되죠. 이제 황화산, 이제 황화산에서 이렇게 녹지공간으로 이제 뭐 산책도 걸어가면 이쪽 이제 검단신도시 일 단계, 일 단계 쪽으로도 가고 만수산 쪽으로도 갑니다. 녹지 공간이 많습니다. 검단, 검단신도시 이 단계 쪽은. 그리고 이쪽 뒤편에 보면 또 제일풍경, 요 금강펜테리움 옆에 제일풍경채가 또 있죠. 그리고 호반 서밋, 요번에 이백구십 대 일로, 이백구십 대 일로 호반 서밋이 차지한 요 토지입니다. 호반 서밋. 여기도 한 팔백, 한 구백 세대 가까이 됩니다. 구백 세대 가까이 되고요. 위치가 여기입니다. 현대 칠백이십 세대 정도, 한 천이백, 천삼백 대로 분양하고 팔십사 기준으로 한 사억대 중반, 사억대 중반쯤 됩니다. 음, 드론으로 찍었는데, 어, 화면 질이 좀 안 좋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 허가를 받고 찍은 사진입니다. 우측으로는 이제 원룸, 원룸과 이제 백두 아파트, 저 멀리 이제 불로동 아파트도 보입니다. 바로 앞이 용해산입니다. 네, 다시 위치를 보시면 현대아파트, 현대힐스테이트 칠백이십 세대 들어올 부지, 예, 부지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광역시의 토지 사용 등의 절차가 남아있고 내년 말쯤 되면 분양할 것 같습니다. 내년이면 또 검단신도시 좋은 소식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시공 예정사 현대힐스테이트도 잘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불로 이공구, 이공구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